이번 한 주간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셨던 말씀을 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시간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되셨죠. 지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끌려가서 여기저기 끌려다니면서 재판을 받고 최종적으로 빌라도에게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빌라도는 사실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빌라도가 말했던 것처럼 내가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아볼 수가 없다. 너희들이 하도 그러니까 매를 좀 때려서 그냥 내보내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또 그리고 주변에서 이 제사장들이 시킨 사람들이 하도 소리를 지르니까 빌라도가 정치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또 더구나 식민지의 총독이니까 뭐 시끄러울 필요도 없지요. 뭐 빌라도는 로마 사람이고 또 지금 자기 국내 일로 자기들이 싸우는 거니까 뭐 거기에 괜히 뭐 끼어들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넘겨줍니다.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죠. 그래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으러 이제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는데 이제 26절부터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여자들이 따라오지요. 구레나 사람이 길을 가다가 그냥 괜히 붙잡혀가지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집니다. 어제도 잠시 나왔지만 이 구레네 시몬의 아들이 루포입니다. 뭐 그냥 우연히 붙잡혀 갔다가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졌는데 그 일로 인해서 유명해지죠. 나중에 예수님 부활하신 이후에. 그래서 그 루포 아들이죠. 또 구레네 사람 시몬, 또 그의 아내. 그의 아내는 사도 바울이 내 어머니라고 얘기할 정도로 아주 영성이 뛰어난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자들이 쫓아오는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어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고 가시는 그 순간에도 그렇게 말씀하시죠. 따라서 합시다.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정말 눈물 흘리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 드디어 십자가에 달려 이제 죽으시게 되는데, 오늘 첫 번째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십자가에 달리실 때 예수님이 위에 있는 우리 십자가 모습처럼 예수님이 가운데 달리시고 양쪽에 강도 두 명이 함께 달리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부터 이제 말씀이 시작이 되시는데, 백성들, 여기 보면 두 행악자가 나오고 35절에 보면 백성들은 서서 구경하는 거죠. 또 관리들은 비웃습니다. 군인들은 희롱합니다. 36절에 그렇게 돼 있거든요. 자, 이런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 하는 일곱 마디 말씀이 나오시는데, 여러분 십자가의 일곱 마디는 사복음서에 다 흩어져 있습니다. 순서를 알 수가 없어요. 순서를. 그렇지만 교회의 전통에 따라 내려온 순서가 있기 때문에 그 순서에 따라서 볼 때 오늘 말씀이 첫 번째 말씀입니다. 저를 따라서 하시죠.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첫 번째 하신 말씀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 사람들을 좀 용서해 주세요. 자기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니까. 몰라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 알아서 뭐 예수님이 그리스도신 걸 알았으면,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걸 알았으면 십자가에 못 박았겠습니까? 그래서 용서해 달라고 하는 기도가 첫 번째 기도입니다. 참 얼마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와 또 그 교훈이 감사합니까? 십자가 위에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온갖 고문을 당했죠. 머리에 가시관을 쓰셨죠. 손과 발에는 못에 박히셨죠. 아무것도 입지 않은 상태에서 수치와 모욕을 당하고 있죠. 정신이나 있었겠습니까? 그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다는 것은 일반적이진 않죠. 일반적인 사람이라고 하면 어떤 특별한 사명이 있지 않는 한 이렇게 표현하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사명을 가지고 오신 분이니까 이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좀 이 말씀을 좀 잘라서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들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 이렇게 되어 아버지, 따라서 아버지.
이것은 이제 예수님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고 당연히 뭐 독생자이시니까, 그리고 우리들에게도 예수님께서는 아버지라고 부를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우리를 만드신 아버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부를 수 있는 거지요. 세상의 아버지는 실망의 대상도 됩니다. 오히려 아버지 때문에 상처를 받고 아버지 때문에 참 그 인생이 불행해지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아니하시고 늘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찬양단 찬양하는데 옛날에 404장, 지금은 304장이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참 그 찬송을 부를 때마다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이제 그렇게 찬송을 하지요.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다는 사실을 믿고 늘 주님과 동행하며 감사하는, 또 하나님 앞에 늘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저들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들을. 저들은 누굴까요? 여기 32절을 보면 또 다른 두 행악자, 강도들이 저들입니다. 그 다음에 35절에 보면 백성들, 구경꾼들이지요. 구경꾼들. 그 다음에 관리들은 비웃습니다. 군인들은 희롱합니다. 사실은 전부 다 예수님이 바라볼 때는 전부 예수님에 대해서 대적자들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사람들이지요. 군인들은 예수님을 못 받고 예수님을 때리고 조롱하고 창으로 찌르고 그런 사람들. 관리들은 비웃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모든 사람들은 바로 누구냐? 바로 우리 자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뭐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네. 이 사람들이 못된 사람들이네. 나쁜 사람들이네. 그게 아니고 사실은 우리 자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십자가에 매달려야 되는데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신 거죠. 또 어떤 경우에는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예수님께서 수치당하실 때 구경꾼처럼 그냥 바라보고 있을 때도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비웃고 희롱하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죄인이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로마서 7장 24절 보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습니다. 이 고난주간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죄인의 괴수다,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생기고 또 그래서 더 간절히 주님을 찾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따라합시다. 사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 말씀을 첫 번째 했다는 것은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이 주님이 극한 상황 가운데서도 죄 용서를 선포했습니다. 따라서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사함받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 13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은 뭘로 씻습니까? 비누로 씻죠. 또 머리는 샴푸로 감으면 돼요. 우리의 죄는 무엇으로 씻을 수 있을까? 우리의 양심의 그 악한 심성, 그것은 무엇으로 씻을 수 있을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예수의 피로만이 정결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회개하면 죄 사함을 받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죠. 그리고 이제 예수 믿고 우리의 원죄가 사함을 받고 모든 죄가 용서를 받았지만 그 이후에 짓는 죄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도 매일매일 회개하면서 정결케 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저는 이 말씀도 참 중요한 말씀이라고 봅니다. 여러분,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저는 이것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몰라서 범한 죄는 정상 참작의 여지가 있지 않겠어요? 이 당시의 사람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누가 믿었습니까? 제자들도 거기에 대해서 어렴풋이 생각은 가지고 있었지만 제자들도 다 도망갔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면서 저주까지 했습니다. 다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몰라서 범한 죄니까 하나님 용서해 달라고, 정상 참작을 해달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 믿은 후에 고의로 범한 죄는 어떻게 될까? 그래서 사실은 예수 믿기 전에 지은 죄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보면은 좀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몰라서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였지만 그때는 몰라서, 예수가 그리스도인지를 몰라서 그랬다고 그런 말씀도 성경에 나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은 후에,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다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 이후에 고의로, 물론 예수 믿은 다음에 죄가 죄인지 아닌지 모를 수도 있긴 하지만 예수 믿은 후에 고의로 범죄를 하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참 정말 죄스러운 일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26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짐짓이라고 하는 것은 고의로로 말하거든요. 고의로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배운 후, 깨달은 후 짐짓 고의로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두 가지로 해석합니다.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것을 그냥 예수를 진짜로 믿었다기보다도 예수 그리스도 복음에 대한 지식을 알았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의로 죄를 범하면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이런 사람은 아예 처음부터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니까 지옥 가겠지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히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해서 구원을 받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짐짓 죄를 범하는, 고의로 죄를 범하는 사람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하나 구원하긴 하지만 이 땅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5장 5절 그 이하에 보면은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 내 교인이 있는데 아주 못된 짓을 저질렀어요. 사도 바울이 경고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 영혼을 사탄에게 넘겨주면서 말하기를 나중에 사탄에게 형벌을 받고 그 영혼이라도 구원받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하는 말씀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것은 예수 믿은 이후에 고의로 죄를 범하는 그런 일은 없어야 되겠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나와서 우리가 늘 겸손하게 기도해야 되겠죠. 하루를 시작할 때 말씀으로 시작하고 하루를 마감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함을 받고 하루를 마감하는 이러한 삶이 평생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글을 오늘 본문의 내용을 쭉 준비하면서 이런저런 자료를 보다 보니까 안중근 의사, 병을 치료하는 의사가 아니고 안중근 의사 아시죠? 그 이토 히로부미라고 하는 사람을 이렇게 저격한 독립운동가입니다. 그분의 어린 시절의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진짜인지 거짓인지 누가 지어낸 얘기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그 타당성은 있다. 뭐 누가 이런 일을 했더라도 의미는 있겠다 하는 생각이 돼서 소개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 안중근 의사가 어렸을 때 그 아버지는 이제 글을 좀 아시는 분이었나 봐요. 예, 그래서 평소에 글을 많이 쓰시고 그러면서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붓글씨를 쓰니까 벼루가 하나가 있어 아주 소중히 여기는 벼루가 있었는데 절대로 이 벼루를 함부로 다루지 말아라 그랬다고 합니다. 근데 하루는 아버지 몰래 안중근이 그 벼루를 꺼내 쓰다가 그 벼루가 깨졌다고 그래요. 하인이, 그러니까 부잣집인 거죠. 하인이 달려와 가지고 어린 안중근 의사에게 주인 어른이 아끼는 건데 큰일 났습니다. 도련님이 깼다고 하면 혼날 테니까 제가 청소하다가 깼다고 그렇게 말하겠습니다. 그 하인도 주인의 아들을 생각을 하는 거죠. 자기가 책임을 지겠다 하는 거예요. 그러나 안중근 의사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아버지에게 찾아가서 솔직히 말했답니다. 아버지, 절대 손대지 말라고 하신 벼루를 제가 가지고 보다가 실수해서 떨어뜨렸습니다. 깨뜨렸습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얘기했답니다. 아버지가 무척 엄해가지고요, 벼루를 깨뜨린 벌로 회초리를 피가 날 정도로 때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다리가 아프겠어요. 다리를 절뚝거리면서 방에 나오니까 하인이 말하기를, 도련님, 제가 깨뜨렸다고 하면 이렇게 매 맞지 않을 텐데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그랬더니 어린 안중근 의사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래요. 종아리가 아프기는 하지만 마음은 편합니다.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뭐 정말로 그런지 어쩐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뭐 꼭 안중근 의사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우리 생활 속에서 있을 수 있는 일 아닙니까? 종아리가 아프긴 하지만 마음은 편하다. 만약에 하인이 그 모든 그 자기가 했다고 해서 하면 뭐 좋을 수는 있긴 하지만 그렇지만 마음은 오히려 불편하겠죠. 평생 아버지를 속이고 사는 것 아닙니까? 평생 아버지를.
그래서 마음이 편했다 하는 글을 보고 제가 생각이 나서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아무리 귀한 것을 깨뜨렸어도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을 죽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흉한 죄를 저질렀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이시겠습니까? 회개하지 않으니까 문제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면 하나님께서 어찌 됐든지 간에 살려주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어찌 됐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해결할 방법을 하나님께서 찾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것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저와 여러분, 뭐 지금이야 뭐 예수 믿고 나서 다 어쨌든 최대한도로 죄를 안 지려고 그리고 살고 있긴 하지만 혹시 죄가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예수님 앞에 나오셔서 괜히 여러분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알고 계시거든요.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죄 용서받고 새롭게 시작하는 이번 고난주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은혜가 늘 우리의 가슴속에 충만해서 감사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감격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